자, 이번 영상은 어, 에보나 삼보 뭐 랭크전 할 때 유용한 폭인데, 이렇게 해서 녹뒤로 일 턴이 넘어가서 낚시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멸망폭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통 블루 일 턴이 이런 식으로 뒤를 들어가죠. 그래서 뭐 낚시를 하잖아요. 이걸 레드 일 턴이 바로 폭을 까주는 게 멸망폭이거든요. 아, 어떻게 하냐면 여기 벽에 붙어서 이렇게 까는 건데, 나머지는 다 개피가 되거든요. 안 죽으면. 벽에 붙어서 여기서도, 여기서도 이제 가로등 가자마자 벽에 붙어야 돼요. 에임은 이쪽에, 항상 이쪽에 고정. 이쪽 구름 고정이거든요. 에임은 이쪽 구름에 고정하시고, 벽에 붙어서 이쪽 구름에 고정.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제 폭을 들고 고정시켜놔요, 에임을. 그리고 에이더블유 누르면서 떨어질 때 폭 까주면 돼요.
Unbelievable!
이게 레드 멸망폭이고요.
나비의
어, 그 다음에 역폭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폭이 그냥 엄청 쉬워요. 역폭. 여기 흰색 줄 여기서 그냥 이 창문 위로, 여기 창문 위로 넘긴다는 느낌. 이렇게 폭 까주시면 돼요. 점프해서 낙하할 때. 맞네요. 여기서 이렇게 넘겨준다는 느낌. 이 흰 줄에 낙하할 때 점프해서 낙하할 때 까주시면 됩니다. 아니, 창, 어우, 흰 줄에 딱 다가갈 때쯤 보시면 됩니다.